따뜻한 물에 도담이를 입수시킵니다. 그럼 이렇게 마음껏 턱을 만져볼 수 있습니다. 고슴도치의 턱은 3대가 덕을 쌓아야 만질 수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으시죠? 제가 만든 겁니다. 이제 솔로 벅벅 닦아줍니다. 확실히 고슴도치들이 물에 닿으면 좀 소극적으로 변하면서 아무리 성격이 개차반난 고슴도치라도 목욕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샤워기로 직접 배에 물을 뿌려줍니다. 수압이 너무 센 것 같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집이 낡아서 수압이 약하디 약하답니다. 헤헤, 신혼집이에요. 도담이를 목욕시킬 때 꾸릉이와는 다른 힐링을 하는 편입니다. 꾸릉이 목욕은 힐링보다는 킬링 쪽에 가깝습니다. 아무튼 일방적 힐링을 하며 따뜻한 물에 계속 등을 불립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도담이가 핑크가 잘 받는 편인 것 같습니다. 쿨 톤 도담이는 잠시 잠에 들었습니다. 어느 순간 눈을 감고 있더라고요. 다시 눈을 뜬 도담이를 이리저리 굴려서 몸에 있는 각질이 자연적으로 불려서 떨어지게 합니다. 그럼 이렇게 솔질을 하지 않아도 많은 각질들이 탈락되게 됩니다. 그렇게 완성된 도담이 브리또입니다. 도담이 브리또가 계속해서 탈출을 시도합니다. 밖에는 꾸릉이가 우두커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본인에게만 쏟아지던 관심이 갑자기 사라지니 나름 서운한가 봅니다. 이제 수건으로 대충 물기를 닦아줍니다.